3번 문제입니다. 영영풀이 좀 어렵잖아요. 바르게 연결된 거 고르라고 했어요. 1번 appear, 나타나다 라는 뜻인데 나타나다. To show or mean something, 뭔가 보여주거나 뭔가 의미하는 거. 보여주거나 의미하는 게 나타나는 건 아니잖아요. 틀렸고. Frozen, 얼어붙은 이라는 뜻입니다. 어떤 건데 that you can see and touch, 네가 볼 수 있거나 만질 수 있는 어떤 것. 이 물체 object라는 단어에 대한 설명인 것 같아요. 틀렸고. Bend는 구부리다 또는 그냥 뭐 밴드, 모여서 만드는 밴드 같은 거, 동아리 같은 걸 밴드라고 합니다. 방식인데 네가 생각하거나 느끼는 방식, 뭔가에 대해서. 이 태도라는 단어인데 이 attitude라는 단어에 대한 설명이에요. 틀렸습니다. Loyalty가 충성심이라는 뜻이에요. 단어 뜻을 좀 알아야 되죠. To begin to be seen. 시작하는 거야. 보여지기 시작하는 겁니다. Come into existence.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. 또는 이용하게 되는 겁니다. 이건 그 appear이라는 단어에 대한 설명이에요. 나타나다. 틀렸습니다. Dynasty, 왕조라는 단어인데요. A period of time, 어떤 시간의 기간이에요. 근데 그 기간 동안에 members of the same family, 똑같은 가족의 구성원들이 다스린다는 거야. 룰이 다스리다, 통치하다 이런 뜻이에요. 한 나라나 또는 region, 지역이라는 뜻이야. 그러니까 똑같은 한 왕조가 한 나라나 지역을 다스리는 그런 그 시간의 기간. 왕조 맞죠? 조선 왕조, 뭐 고려 왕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그지? 얘가 정답입니다.